삼십팔 번 지문입니다. 자, we encounter, 우리는 부딪힌다, 마주한다. Contrary claims, 상반된 주장들. 그럼 이제 뭐에 관한 주장들이냐면 about the relation 하면 관계죠. 뭐의 관계? Of literature to action. 아, 문학이 어떤 행동에 미치는 그런 관계에 대해서 상반적인 주장과 마주친, 마주한다. 즉, 쉽게 말하면 문학은 행동에 영향을 주느냐, 아니면 문학의 행동은 영향을 주지 않느냐. 두 가지 관점이 첨예하게 대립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theorist, 이론가들은 have maintained, 주장해왔어요. that절을. that 나오니까 동사 나오겠죠. 자, 요 that절은 끝까지 간다라고 볼 수 있고, 이제 중간에 and라고 해서 요 앞에서 한번 끊어주면 돼요. 자, 그러면 이제 이론가들이 첫 번째 주장은 문학이요, encourage, 장려한대요. Solitary reading and reflection, 고독한 어떤 독서와 성찰을 장려한대요. 자, 뭐의 수단으로서? As는 뭐뭐로서라고 하면 되겠죠. As the way, 방법인데 뭐 하는 방법으로서? Engage with the world. 그러면 이제 어, 사회와 관계를 맺고 사회에 참여하는 방법으로서 어떤 뭐 고독한 음, 독서, 성찰을 장려한다. 그지? 그래서 어, and thus, 그러므로 counters the social and political activities. Counters 하면은 반대한다, 거스른다 라는 뜻이죠. 요게 이제 두 번째 동사입니다. 요게 일이라면 요게 이겠죠. literature가 공통 주어입니다. 그래서 어, 어떤 그러니까 행동을 안 한다는, 행동하고 관계 없다는 얘기지, 문학이. 어, social political activities, 저 뭐 사회적 정치적 활동을 거스른다. 근데 이제 그 활동들을 꾸며주는 어, 관계대명사가 하나 나왔네요. 자, 여기 주어 자리가 생략된 주격 관계대명사인 거 확인됐죠? That might produce social change. 아, 그러면 사회적 변화를 일으킬 수도 있는 그런 사회적인 행동, 정치적인 행동에 어, 거스른다. 즉, 문학과 행동은 상관이 없다. 자, 문학 상관이 없다 라는 게 이제 많은 이론가들의 주장이라는 거예요. 자, 그 내용을 이제 한 번 더 얘기하죠. 기껏해야 it, it이 가리키는 건 문학이겠죠. 기껏해야 그것은 encourages, 조장한다, 뭐 장려한다. 어, detachment or appreciation of complexity. 자, 그러면 이제 어, 이 complexity는 복잡성이죠. 이 복잡성에 대한 단절 또는 인정을. 근데 이게 단절이라고 하니까 좀 그런데 이거를 거리두기 살짝 써놓으세요. 이렇게 해석하면 좀 더 자연스러워요. 자, 그럼 이제 어떤 전쟁이라는 상황을 봐봐. 그러면 이제 책을 읽으면서 아, 전쟁이라는 거는 그냥 아, 누가 누구를 쳐들어가고 이런 단순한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많은 것들이 얽혀있는 복잡한 거구나 라는 것을 알게 돼. 그래서 그 복잡성에 대해서 인정하게 되고 어, 거기에 능동적으로 참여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좀 거리를 두게 된다라는 거죠. 음. 그리고 and at worst, 최악의 경우에는 아, passivity, 수동성입니다. 그리고 and acceptance, 수용입니다. Of what is 했으니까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그대로 수용한다는 거고, 여기 이제 뒤에 있는 what is가 뭐냐, what it is도 아니고 what is가 뭐냐.
관계대명사 what절입니다. 관계대명사 what절이고 어, what절은 불완전하죠? 지금 주어 자리가 생략된 형태라고 볼 수 있고 비동사의 뜻에 꼭 이다가 아니라 존재하다라는 뜻이 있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존재하는 것, 있는 것 정도로 해석하면 괜찮아요. 살짝 써놓을까요? 존재하는 것, 그러니까 있는 그대로 존재하는 것에 대한 어, 그런 어떤 수용 혹은 어, 그냥 수동성, 어, 최악의 경우 그대로 그냥 어, 어떠한 저항도 없이 그냥 어, 불의한 일이라고 불의한 일들이 벌어져도 그냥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상황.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도 지금 무슨 얘기예요? 문학은 행동에 전혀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 그냥 있는 그대로 세상을 수용하게끔 만든다. 자, 그럼 여기 나왔던 이제 이런 단어들은 일, 이, 그 다음에 at worst 이런 것까지 다 목적어에 걸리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삼, 사. 자, 그럼 다음 문장에 이제 on the other hand 하면서 뒤집어집니다. 자, 이제 상황이 반전되겠죠. 어, 하지만 literature, 문학은요, has historically been seen 했어요. 자, 그럼 여기도 원래 see A as B인데, 그쵸? 이거 많이 나왔던 패턴이죠. see A as B, A를 B로 여기다 하는데, 여기서는 이제 수동태가 됐고, 이제 as가 나왔으니까 뭐뭐로 여겨져 왔다. 역사적으로 여겨져 왔다. 뭘로? 위험하다고 여겨져 왔대요. 그 다음에 이제 땡땡 나왔는데, it promotes. it이 가리키는 건 역시나 문학이겠죠. 그것이 뭘 조장하냐면, promote 하냐면, questioning, 의문을. 뭐에 대한 의문이에요? authority, 기존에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권위. 그리고 social arrangement니까 어떤 사회적 합의에 대해서 뭔가 의문을 제기하는데 그 조장을 한다라고 해서 위험하다고 여겨져 온 부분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말하는 거는 문학이 행동에 영향을 준다라는 거죠. 그죠? 그럼 여기서는 이제 문학, 화살 붙이고 행동 이렇게 하면 되겠죠. 아까는 영향을 안 줬는데. 다음 문장 플레이토, 우리가 보통 플라톤이라고 하죠. 플라톤은 ban했다. 그러면 추방했다라는 얘기죠. 시인들을 추방했는데 어디서 추방했냐면 from his ideal republic, 그의 이상적인 공화국으로부터 추방했다. 아, 실제로 플라톤이 추방했다는 말은 아니고 플라톤이 이제 자신의 저서나 이런 데서 말하는 뭐 이상적인 국가관 이런 게 있거든요. 이제 거기에서 이 시인들은 쓸데없는 자들이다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죠. 왜냐면 항상 어 막 불만만 하고, 그치, 막 이렇게 막 불평만 하고 안 좋은 것만 얘기하고 막 소설이나 이런 것들 시를 통해서. 자, 보세요. Because 왜냐면요. 어, they could 그들이 could only do harm만 할 수 있었대요. 피해만 끼치는 건 할 수 있었기 때문에 그렇대요. 그리고요, and nobles라는 주어 새로 나왔고 have long been credited, 여기서 have been credited 밑줄 긋고 어, with도 with도 같이 이렇게 밑줄 한번 그어보세요. 이건 이제 능동태를 잘 알면 쉽게 해석할 수 있는데 이제 가끔 여러분 독해 지문을 보면은요, credit A with B 이런 표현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제 사실은 크게 두 가지 정도로 해석될 수 있는데 A라는 부분에 보통 사람이 나오고요. 어, B라는 부분에 뭐 업적이나 성취 이런 게 많이 나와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해석이 되냐면 어, 뭐 B의 공로를 A에게 돌리다. 이렇게 해석이 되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어, 근데 이제 여기서 나오는 건 그게 아니고 그냥 간단하게 이제 with 뒤에 이제 이 ing가 올 때 이런 식으로 많이 해석이 되는데 A가 B 한다고 믿다 이런 정도도 괜찮습니다. 이거 써놓으세요. 음. 그래서 이제 이 A라는 목적어 자리에 있던 게 이제 주어로 튀어나가면서 수동태가 되면 A는 B 한다고 믿어지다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도 have been credited 했죠. 그래서 with까지 합쳐서 뭐뭐 한다고 믿어져 왔다라는 해석이 나오는 거예요. 이해했어요? 그럼 소설은 믿어져 왔다. 그럼 뭐 한다고 믿어져 왔냐면 making people dissatisfied 한다고 믿어져 왔다는 거죠. 자, 여기에 이제 오형식 구조가 보이는 거 알죠? make O C 자리에 과거 분사 왔죠. 그쵸? 어, 그럼 이제 사람들로 하여금 첫 번째. 음, 이게 OC, 이, 이 make에 대한 OC 첫 번째죠. 음, 이렇게 쓸게요. OOC. 어, 그러면 이제 만족하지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어디에? With their lives. 그들의 삶에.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있습니다. OC 두 번째. 이것도 형용사죠. Eager 하면은 뭐뭐를 열망하는 이란 뜻이죠. Eager for something new. 뭔가 좀 새로운 거. 이런 것들을 열망하도록 한다는 거죠. 자, thing 뒤에서 이제 new가 꾸며주고 있는 거, thing one body는 형용사가 뒤에서 꾸미는 거 알죠? 자, 다음 문장. By promoting. 그러면 이제 촉진하다인데 by는 수단이니까 뭐뭐 함으로써 하면 됩니다. 그럼 뭐를 촉진함으로써? Identification, 동일시입니다. 근데 어디를 넘어선 동일시냐라고 봤더니 across division 했으니까 어떤 경계, 구분 이런 거겠죠? 그러면 class, 계급, gender, 성별, and race, 인종. 자, 이런 것들의 경계를 넘어서 동일시를 촉진함으로써. 됐어요? 여기까지가 이제 by에 걸리는 거예요. 이제 주어 동사 나옵니다. 어, 이런 동일시를 촉진함으로써 책들은 may promote, 어, 장려하다, 촉진하다. 음, 장려할 수도 있다. A fellowship, 어, 동료의식을, 동료의식을 촉진할 수도 있다. 그런데 어떤 동료의식이에요? That discourages struggle 했으니까 투쟁을 단념시키는 주격관계대명사죠. Fellowship을 꾸며주는 주격관계대명사 나왔으니까 동사 단수, 선행사가 단수니까. 그죠? 이, 이 금방 읽은 문장은 어, 어떻게 보면 좀 좋은 측면이죠. 뭐 어떤 책들은 아, 인종을 넘어서 화합해야 된다, 뭐 이런 주제를 전달해 주는 거 많이 있으니까, 그쵸? 성별, 뭐 이런 계급 이런 걸 넘어서 서로 서로 협력해야 된다, 싸우면 안 된다, 뭐 이런 내용이 있다면 당연히 어, 이런 갈등을 오히려 투쟁을 단념시키는 역할을 하겠죠. 근데 but 이하가 사실은 이제 어, 또 핵심이겠죠. But 하지만 they, they가 가리키는 건 books겠죠. 책들. 책들은 또한 may also produce 뭐를 만들어낼 수 있냐면 a keen sense of injustice. 어, 아주 강한 날카로운 감각인데 이 불공정하고 불의에 대한 감각. 그죠? 이 사회에 대해서 불만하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음. That makes progressive struggles possible. 자, 그럼 이제 that 이하가 또 앞에 있는 sense of injustice를 꾸며주겠죠.
그죠? 그러면 어, 뭘 만들어내냐면 사실 여기는 어, make 다음에 O O C, 오형식 구조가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 있겠죠. 관계사 나왔으니까 동사가 나왔는데 progressive struggle, progressive struggle을 possible, 가능하게 하는, 그죠? 진보적인 투쟁을 가능하게 하는 어떤 강한 사회적 불의의 감정을 일으킬 수도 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이 또 문학이 행동 변화에 영향을 주는 측면이라고 이렇게 설명할 수 있겠네요. 자, 다음 이제 마지막 문장이죠. Historically, 역사적으로. 자, works of literature. 뭐 이거 문학 작품들이라고 하면 되겠죠. 문학 작품들은 한 번 더 나왔다. Are credited with 했죠. 그럼 be credited with 하면 뭐뭐라고 믿어지다 라고 해석하면 된다고 했어요. 그럼 뭐라고 믿어지냐면 자, ing 나온다고 그랬죠? 어, producing change. 아, 변화를 만드는 것으로 믿어진다. 음. 자, 문학 작품은 변화를 만드는 것으로 역사적으로 믿어진다. 대표적인 사례를 제시된 게 이제 Uncle Tom's Cabin이죠. 톰 아저씨의 오두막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유명한 고전이죠. 자, 이거는 베스트셀러인데 in its day니까 그 당시에 베스트셀러였다는 얘기예요. 어쨌든 그러면 이제 이 Uncle Tom's Cabin이 주어고 그 다음에 help 도와줬다. 그 다음에 동사가 바로 나왔죠. 여기에는 to가 들어갈 수도 있고 안 들어갈 수도 있어요. to가 이제 help가 삼형식으로 쓰인 구조입니다. 음, 그래서 어, create a revulsion. Revulsion은 뭔 혐오감. 이 노예제도에 대한 slavery에 대한 혐오감을 만드는 것을 도왔다라는 얘기예요. 근데 이 어, 뒤에 이제 또 관계대명사가 나오는데 일단은 help에 걸리는 to 이하가 to는 생략됐지만 어, 받아주는 목적어는 이 전체라고 볼 수 있고 또 that부터 요걸 둥근 괄호로 묶고 자, 여기가 이제 made possible the American Civil War잖아요. 사실 여기 원래 구조는 made the American Civil War possible 이렇게 와야 되거든요. 그래서 미국 어, 이 남북 전쟁을 가능하게 만들었던. 그러면 이게 받아주는 설명해주는 게 slavery인지 아니면 revulsion인지 생각해 보세요. 그치, 노예제가 아니라 뭐예요? 혐오감이겠죠. 그쵸? 그래서 이거는 slavery를 건너뛰고 revulsion을 꾸며주는 관계대명사. 자, 주격 관계대명사죠. 그죠? 그리고 여기 어떤 구조가 나왔다 그랬어요? 원래는 브이오오씨인데 오씨가 먼저 나오고 O가 나중에 나왔어요. 그죠? 뒤에 거를 가능하게 해주는 어, 그런 어, 노예제에 대한 반감, 음, 혐오감을 조성하는 걸 도왔다. 됐어요? 구조 잘 이해됐어요? 근데 왜 굳이 이렇게 O를 뒤로 빼냐면 어, 조금 길어지는 경우에는 이렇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made O, O C 이렇게 가는 게 원래대로 맞는데 조금 길잖아요. 그쵸? 이게 좀 길어지는 경우에는 오씨를 먼저 해주고 나, 이제 나중에 O를 깔아준 지금 이제 이런 구조라고 볼 수 있겠어요.